오늘 말씀도 계속되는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입니다. 예수님은 그녀와 대화 중에 그녀의 목마름을 아시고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물을 네게 줄 수 있다. 예수님의 이 이야기에 여인은 반응을 보입니다. 어떤 반응입니까? 그 물을 나에게 주어서 다시는 이곳에 물 기르러 나올 일이 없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은 유대인 남자와 사마리아인 여자 사이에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서로 원수와 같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부정하게 여겼고 특히나 여자들은 개처럼 취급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도 유대인에 대한 감정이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유대인 남자와 사마리아 여자 사이에 주고받는 것은 정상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안에 이 여인의 반응은 놀랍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한 걸음 더 나아가 갑자기 그 여인에게 네 남편을 불러오라 이야기합니다. 너무나 엉뚱한 이야기입니다. 여인은 남편이 없나이다 하는 대답으로 자신의 삶을 감추려 했지만 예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고 그녀의 말에 긍정적으로 대답하셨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다. 내겐 남편이 없지. 그리고 주님은 이 여인의 근원적인 목마름을 다루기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여인이 음란한 여인이라 생각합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되니까 그녀 자신도 이 사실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숨기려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다니지 않는 시간에 물을 기르러 온 것입니다. 사람들의 비난과 손가락질, 그녀의 영혼 깊숙한 곳에는 상처와 울부짖음으로 굳은 살이 배겨 있었습니다. 지금도 이 세상은 과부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좋지 않습니다. 이용하려 합니다. 그래서 이혼한 여인들은 혼자 된 것을 감추려고 합니다. 이것이 큰 고통이고 아픔이고 상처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이 상처를, 아픔을 위로해 줄 곳이 없습니다. 그래도 오늘 예수님은 이러한 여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얘야, 그 일로 힘들어하는 너를 보니 내 마음이 너무나 아프구나. 그것은 내 잘못이 아니야. 감출 것도 부끄러워할 것도 비난받을 것도 아니야. 먼저 내 속에 있는 상처부터 치유하고 회복하기 원한다. 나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너에게 주고 싶다. 나에게 마음을 열고 나를 바라보거라. 그리고 내 속에 있는 모든 상처와 아픔을 토로하거라. 주님만이 이 아픔을 아십니다. 그리고 그 상처를 만지시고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녀의 상처와 아픔을 만져주셨습니다. 그녀의 상처, 울부짖음. 사실 이 여인에게 남편이 다섯이나 생기게 된 것은 이 여인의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결혼과 이혼의 주도권이 남자에게 있던 당시 시대를 생각하면 남편이 다섯이나 되는 것은 분명 남편과 사별했거나 이혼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함께 있는 남자가 남편이 아니라는 것은 남자 쪽에서 결혼 관계를 인정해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과부 혼자서 생계를 이어나가는 것이 어려웠기 때문에 이 여인에게 결혼은 생존을 위한 피치 못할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여인을 음란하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과 달랐습니다. 그녀의 사정을 이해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녀 속에 숨겨져 있는 근원적인 목마름을 해결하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것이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무엇이 우리의 근원적인 목마름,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 예배를 통해서, 먼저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20절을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예배 장소에 대해 질문한 내용이 나옵니다. 갑자기 왜 이런 질문을 한 것일까? 예수님을 선지자로 여긴 그녀는 예수님과 대화를 통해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이 개만도 못하게 여기는 사마리아 출신의 자신에게 선지자를 보내주신 것에 대해 너무나도 감사한 나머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 열망에 사로잡혔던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가 충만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입니까? 예배가 드리고 싶은 것 아닙니까? 새벽 예배, 수요일, 금요 예배, 주일 예배, 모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합니다. 이것도 부족해서 교회에서 하는 모든 행사와 교육에 참여하고 싶은 열망이 우리에게 생깁니다. 그런데 은혜가 사라지면 예배에 소홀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내가 은혜가 충만한가 그렇지 않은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배를 얼마나 사모하는가 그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영혼의 목마름을 채울 수 있습니다. 우리 산정현교회 성도들은 이 예배에 대한 목마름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미 여러분에게는 예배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척교회지만 부족하지만 매 예배에 모두가 열정을 가지고 참여하는 것 아닙니까?
저는 우리 교회의 미래가 참 밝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교회가 크고 성도가 많아도 예배에 대한 갈망, 목마름이 없으면 그 교회는 죽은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배에 대한 목마름이 사라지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갈망이 솟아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이라는 어느 바리새인의 집에 가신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그의 태도가 그렇게 사무적이고 탐색적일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탐색적인 사람의 눈을 아십니까? 사람을 쳐다볼 때 이상한 눈으로 위아래를 훑어봅니다. 상대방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죄인인 한 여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비오듯 흘러내렸고 그녀는 예수님의 발에 값비싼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털로 닦았습니다. 이 두 사람이 보여준 차이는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여러분도 어떤 눈빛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십니까? 예수님은 이 차이가 어디에서 왔다 이야기하십니까? 바로 죄 용서를 통한 은혜의 많고 적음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죄 용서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그 은혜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시몬은 은혜의 체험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가 그렇게 냉담한 이유는 은혜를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에게 예배는 고문입니다. 예배를 그렇게 사모하고 눈물 흘리며 기도한 사람들을 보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저도 고등학교 때 제가 전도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저의 전도를 받아 교회에 오자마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예배 드릴 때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당시 그런 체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한 집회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고 저도 그 친구처럼 눈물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저녁 교회에서 철야를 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고 목회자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영혼의 목마름, 이것은 예배를 통해 채울 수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갈급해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나 커서 주체할 수 없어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는 것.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도 바로 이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신다 말씀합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무엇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입니까? 하나님은 이 예배만 받으신다는데 여러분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입니까? 예수님 당시 드렸던 예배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그것은 장소에 제한을 받는 예배였습니다. 정해진 성전에 가야만 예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 장소를 벗어난 예배는 무의미했습니다. 그리고 꼭 제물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이 드릴 예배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예배가 참된 예배입니까? 영으로 드리는 예배, 진리로 드리는 예배. 무엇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입니까? 영은 헬라 단어로 프뉴마입니다. 즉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감동하시는 예배, 우리의 마음과 영혼, 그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예배, 외부적 허식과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닌 마음을 다한 예배. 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직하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예배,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다한 예배, 이것이 참된 예배입니다. 주님은 장소와 제물이 중심이 되는 예배가 아니라 마음을 다한 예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 장소에 집착했던 유대인들의 잘못된 예배를 지적하시고 참된 예배의 장소는 우리 마음 중심임을 말씀하시며 몸만 교회에 나와 있는 것은 참된 예배가 아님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 마음에 주시는 은혜, 그 감격으로 드려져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 마음에 예배에 대한 뜨거움이 있습니까? 감격의 눈물이 있습니까? 예배 드리면서도 바리새인들처럼 나는 저 사람과 다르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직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더 거룩하고 나는 봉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당연히 예배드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중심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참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자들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을 다하여 그리고 진실되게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그럴 때 우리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그 예배를 통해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런 영적 목마름을 채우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영적으로 너무 메말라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해 형식적인 예배로 시간만 낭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옵소서. 참된 예배는 우리의 마음을 다한 예배임을 깨닫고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우리의 마음과 온 정신을 쏟게 하옵소서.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종교 지도자들처럼 장소에 매여 형식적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아닌 매 예배를 통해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를 드림으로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을 채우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배에 대한 갈망이, 목마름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 이러한 갈망과 목마름으로 주님을 찾게 하시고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